뇌경색으로 몸 오른편을 쓸 수 없게 된 김영구 할아버지.
손 이쪽 한쪽 다 못 쓰니까. 화장실도 끌고 가야 하고 다 끌고 다녀야지 혼자 못 다녀.
그래도 빨리 건강해지셔야 되겠다. <laughs>
할아버지를 돌보는 할머니의 건강도 그리 좋은 편이 아닙니다.
나도 저 사랑병원 두 달 입원했다 나왔거든. 여기 심장 옆 판마진 이거 두 간에 떨고 이제 또 팔 번 빼가 가라앉아 그거 수술하고. 그래갖고 한 십오 일도 안 됐던 이 지경이요. 그게 죽겠어 더 나도. 아, 입원 막 바삭바삭 약을 먹고 입원 막 바삭바삭 하지.
몸이 아파도 돌봐줄 가족 하나 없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겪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
간호하시면서 어떤 게 제일 좀 힘드세요?
이제 힘든 게 행여 이제 치료비가 뭐가 이제 비용 나가고 막 그런 것이 힘들죠. 누가 돈 십 원짜리 안 벌고 그냥 그 정부에서 보조해 주는 거 그거 갖고 하려는 게 힘들어. 기주고 사야지 뭐 어디 하지. 그런 게 힘들어요. 그런 게 힘들어 그런 게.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경인의료재활센터 병원과 함께 뜻을 모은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받아주십시오. 따뜻한 겨울 되시기 바랍니다.
장길자 회장님과 위러브유 회원들은 사회의 돌봄이 필요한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 의료비와 생계비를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제위러브유 운동본부에서 어, 저희 병원에 입원해 계신 두 환자분들을 어, 이렇게 오늘 어, 나와서 어, 도와주시고 어, 또 훌륭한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게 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 저기도 없는데 그 양반들 와갖고 세상 그렇게 다 해주고 오늘 또 오셔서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내가 오면서 눈물 다 나오더라고.
비록 힘겹지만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이가 곁에 있다면 희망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 나누며 더불어 사는 삶을 꿈꾸는 위러브유 장길자 회장님과 회원들은 앞으로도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든든한 이웃이 되겠습니다.